아, 네, 감사합니다. 예, 어떻게 뭐 공연 재밌게 보셨나요? 네, 저희도 여러분들 한 분 한 분 재밌게 봤어요. <laughs> 공연 재밌게 보셨으면 여러분들 티켓 예매처나 인터파크 아니면 네이버 블로그에다가 저희 공연 후기를 작성해 주시면 저희가 추첨을 통해서 푸짐한 선물 드린다고 하니까요. 많은 많은 후기 부탁드립니다. 그리고 오늘 저희 공연을 조금 더 성공리에 마칠 수 있게 도와주신 1등 공신이 계신데 누굴까요? 선물 준비했습니다. 감사합니다. 네, 좋습니다. 잠시 뒤에 저희 배우들과의 포토타임 시간이 준비되어 있습니다. 저희와 함께한 이 아름다운 추억 조금 더 오래 간직하고 싶으신 분들은 자리에 조금만 앉아 계셨다가 요 앞에서 사진을 찍으시고 저쪽 문으로 나가시면 감사하겠고요. 굳이 너 이따위와의 추억이 필요할까 예, 생각하시는 분들은요, 예, 물구나무 서서 나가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예, 장난이고요. 사진 많이 많이 찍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그리고 찍으신 사진은 뭐 다 어디에 쓰시는지 잘 모르겠어요. <laughs> 여러분들 SNS 많이 하시죠? 예, 두 분 하시네요. 예, 해보세요. 재밌어요. 뭐 인스타그램이라던가 인스타그램이라던가 인스타그램 같은 곳에다가 예, 해시태그로 나의 PS파트너 해시태그에서 올려주시면 저희 배우들이 또 굳이 또 직접 찾아가서 45만원 상당의 좋아요 눌러드리고 있어요. 그러니까 많은 많은 후기 부탁드리겠습니다. 그럼 여러분들 아름다운 사랑하시고요. 저희는 지금까지 연극 나의 PS 파트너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